기도 제목들을 많이 발견하는 그런 상황들인 것 같고, 제가 이제 한국에 처음에 한 1년 전쯤에 왔잖아요. 이성한 선교사 수술 때문에. 그래서 왔는데 선교지에서는 거의 TV를 안 보다가 그러니까 막 TV 채널 엄청 많잖아요. 막 100몇 번까지 막 해서 이것저것 막 보면서 나름대로 이제 그 채널들이 편향돼 있잖아요, 양쪽으로. 그래서 나름대로 균형을 맞춘다고 이것저것 보고 막 이러다가 언제부턴가 제가 보는 채널이 스포츠 채널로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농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그 스포츠 채널은 최소한 룰을 지켜요. 룰을 지키고 룰에 맞지 않으면 이렇게 뭐 이렇게 아웃 내고 막 이러는 것들을 보면서 참 제가 제 안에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에 여러 가지 진행되는 상황들을 보면서 참 생각들도 많고 기도도 많고 역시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하심이 아니면 참 안 되겠다 안타까움들이 있는 그런 상황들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대학교 때 김종국 목사님이 자주 인용하시는 그런 모든 설교를 할 때 서론에 이렇게 예화를 들게 들어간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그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 영국인의 전성기에 영국의 전성기에 영국인의 의식을 농축한 그런 표현한 유명한 말이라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세계의 심장은 영국이고 영국의 심장은 런던이고 런던의 심장은 웨스트민스터 사원이다 이러면서 얘기를 쭉 풀어가셨던 그런 기억들이 나서 저도 이제 그래서 자주 인용하는 편인데 이 문장을 보면서 이런 논법을 잠시 빌린다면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서 기독교의 심장은 성경이고 성경의 심장은 예수이고 예수의 심장은 십자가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독교의 심장은, 기독교의 상징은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인류 역사에서 가장 처참한 사형 도구인 십자가가 어떻게 기독교의 상징이 되었는가? 여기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신비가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그가 어떤 사람인지 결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그런 시금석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려면, 그것을 정말 바르게 이해해야만 참 기독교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의 핵심이며 기독교의 주제이며 기독교인이 되는 유일한, 크리스찬이 되는 유일한 길은 내가 누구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알려주는 십자가인 것입니다. 모든 인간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그런 문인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이야기보다 드라마틱하고 감동적인 이야기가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것을 가장 큰 이야기, The True Big Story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인 것입니다. 다시 강조하면 성경의 총주제고 성경의 최고의 관심사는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주제, 여러분의 최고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성경은 십자가를 강조하지만 우리는 십자가를 이렇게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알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십자가를 피하고 이 세상의 축복을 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영원의 메시아로 오셨는데 우리는 정치적인 메시아, 영광의 메시아를 사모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우리의 신앙은 십자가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 부부가 이번에 개인적인 어떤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참 선교 현장에서 잠시 벗어나 있으면서 본의 아니게 안식년 같은 쉼을 갖게 됐는데, 그 쉼은 다시 좀 분주한 면도 있었지만 그러나 급박하게 흘러가지 않았고 저희 부부가 오히려 우리의 여러 가지 사색의 시간, 그런 생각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쉼은 여러 생각들의 원리들을, 흔적들을 정리하고 변화를 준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것이 저에게는 십자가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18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더 강조했던 이 십자가가 전해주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 하는 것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로 십자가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어떤 거룩하심과 인간의 죄에 대한 그런 메시지인 것입니다. 죄인인 나와 거룩하신 하나님이 만나는 곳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만물 중에 가장 거짓되고 전적으로 부패한 인간에서 나오는 것이 죄이고 그 죄의 값은 필연적으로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를 묵과할 수 없어서 흠도 티도 없는 속죄양 예수님을 통해서 인간의 죄를 대속 처리하는 것이 십자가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 나와 관련이 있습니다. 나 때문입니다. 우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를 가르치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정말 귀한 것 같습니다. 재미가 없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선교 현장에 그 18개 개척교회에서 매년 설교할 때마다 매년 1회 이상은 이 십자가 사건을 의도적으로 꼭 전하고 설교를 합니다.
제가 아이티 사역 한 20년을 돌아보면서 저희 아이티가 워낙 피폐하고 살기 힘들고 그런 선교지라서 많은 건물, 많은 재정, 많은 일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그 한 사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를 세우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 아이티 정부가 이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무정부 상태가 되면서 장기화되면서 제가 본의 아니게 이제 현장에 있는 리더들과 줌과 왓츠업이라는 그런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교제하고 교육하고 있는데 더 통감하고 실감하는 것 같아요. 지진 전에는 저희가 아이티가 선교의 변방이었어요. 그러나 2010년에 대지진이 일어나면서 한때는 선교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꼭 좋은 의미만을 가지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무정부 상태가 장기화되면서 변화가 없으면서 힘들면서 살상사건이 일어나면서 사람들의 생각에서 잊혀지기 시작했어요. 다시 변방이 됐습니다. 물론 하나님 기준으로는 변방이고 전방이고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들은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티는 유명한 아주 정말 헌신적으로 잘하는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그 감리교 선교사님인데 KMC 한국 감리교단과 UMC 미국 감리교단의 전체적인 지원을 받아서 정말 그 제일 험하고 흉악한 지역에서 성공을 사역적으로 감당하고 많은 건물을 지었고 사역하던 분이 계세요. 또 많은 다른 단체들도 선교사님들도 교회, 학교, 병원 등에 헌신할 때 정말 변화가 보이는 그런 사역 때문에 정말 힘들었지만 즐겁게 사역했던 그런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런 상황이 급변하면서 많이 위축되고 힘들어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선교단체에 있어서 읽었던 책 중에서 기독교의 재발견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유럽에 있는 선교사가 케냐에 갔을 때 정말 케냐의 그 현장에 나이로비 중심으로 학교와 병원과 교회 같은 그런 번듯한 건물들은 있었지만 사람들이 없어서 고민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중에 발견한 것이 뭐냐면 정말 십자가에 피 묻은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아서 교회와 학교와 병원들이 비어있는 것을 보면서 이 선교사님이 다시 순수하게 복음을 전해서 그 지역이 복음으로 변화되면서 그래서 한 추장이 와서 왜 이제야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까? 일찍 전했으면 우리 부모님이 믿었고 친척들이 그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그 책의 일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가끔 바라보고 그러는데 정말 교회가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교회냐 건물이냐 병원이냐 사람이냐.
저도 선교 현장에서 캠퍼스 사역도 하고 미션 스쿨 사역도 하고 교회 짓기도 하고 신학교도 하고 구제 사역 등 여러 종류의 사역을 하지만 이 초점인 십자가를 바라보며 늘 사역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막 그러죠. 정말 대단한 사역하십니다. 큰 사역하십니다. 뭐 이렇게 여러 개 막 하지만 그러나 제 안에 느끼는 그런 것들은 이럴수록 더욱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분의 생각을 바라보는 사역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일이 중요하지만 일보다는 사람이 중요하고 사람이 중요하지만 사람보다는 하나님 중심의 사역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늘 묵상하면서 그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십자가는 하나님이 이기적인 분이 아니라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참사랑이라는 것을 전하면서 우리 현지 제자들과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희생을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풀 수 있는 그런 최대의 사랑이 성경은 십자가라고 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자기 자신의 심장을 떼어주듯이 가장 소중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여금 구원을 위해서 죄의 값에 희생을 치르게 하는 것이 십자가 아닙니까? 그래서 로마서 8장 32절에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주님의 사랑을 소유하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 사랑을 전하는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사적인 삶이고 일터 선교사의 삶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주장하는 사람 많지만 정말 희생적으로 실천하는 사람이 적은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행함으로 실천하는 자가 너무 필요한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인류 최후의 혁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혁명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십자가는 화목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혀있던 죄의 담이 십자가를 통해서 허물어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와 이웃 그리고 나 자신과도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십자가 죽으심의 마지막 순간에 이제까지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던 지성소의 휘장이 아래로 찢어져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해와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주고 안아주신 그런 화해와 만남이, 그런 화해의 만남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기독교가 기독교인이 세상의 본이 되어야 함이 절실한 요즘에 이런 표현이 좀 부담이 되긴 하지만, 야, 예수 믿는 사람이 싸우면 예수님도 못 말려, 이런 자주하게 말을 하는데 얼핏 보면 이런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예수 믿는 사람이 싸우다 보면 잘 안 돼. 화해도 잘 안 돼 막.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가 해결의 키인 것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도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의 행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이게 힘들어요. 그러나 이것은 기본이에요. 믿음의 출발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얼핏 한번 설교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있던 공동체에 이제 그 공동체는 어떤 비전어리 기업의 본을 가지고 비전과 미션을 가지고 나가는 기업이었는데, 이제 대학교 1년 후배인 서울대 CEC 후배가 왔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그 친구는 어떤 그 공동체의 특별한 목적으로 자기를 헌신하고 드리려는 것보다는 자기 개인의 욕심을 채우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러나 보이는 거, 공동체는. 그러니까 자꾸 튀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친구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친구를 막 그런데 늘 제 안에 그 친구를 이렇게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야, 저 친구만 빠지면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잘 될 텐데, 저런 친구가 이렇게 선교단체 활동했다고 우리 단체에서 막 임원으로 있고 그러니까 너무 상태가 힘들구나. 그래서 제가 막 본의 아니게 총대를 매는 듯한 마음으로 이렇게 많이 힘들었고 어려웠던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저한테 찾아서 컴플레인도 많이 하고 자기는 정말 열심히 일한다고 말했지만 제 안에 그런 마음이 없었고 용서가 안 됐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선교단체에서 모잠비크에 선교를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 단기 선교가 너무 목이 말라서 물을 먹었는데 깨끗한 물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물탱크 안에 그 모기가를 많이 까놓은 그런 상태였더라고요. 그것도 뭐 1년 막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영동 세브란스에 가서 주일날 예배 마치고 가다 보니까 너무 몸이 힘들어서 막 한전이 나고 몸이 막 떨리고, 전 거짓말하면 50인치 몸이 막 떨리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뭐 이제 영동 세브란스 가서 그냥 감기인 줄 알고 이렇게 치료받았더니 이제 저보고 막 약 지어줄 줄 알았더니 집 병동에 올려가면 좀 있더니 막 vital sign 체크하러 올라가는 거예요. Vital sign이 뭔지 아는 분 몇 분 계시겠네. 근데 저는 그때 여기 있었죠. 막 뭐 장난하고 보니까 간호사가 저보고, 아저씨 정말 위험한 병이에요. 저 옆에 침대에 김성찬이 죽었던 자리에, 김성찬 아시나요? 유명한 코미디언인데 캄보디아 가서 말라리아 걸려 죽은 자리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 대해서 이제 살 확률이 반반이다, 패혈증일 수도 있다, 막 이렇게 막 이러면 되게 겁을 주는 거예요. 근데 겁을 주는 게 맞는 건데 제가 긴장이 안 됐던 거죠.
하여튼 이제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제가 이제 이게 지금처럼 뭐 심플한 기계가 아니라 복잡한 기계인데 체온, 맥박, 혈압을 막 순간순간 재고 보여주는 그런 자료인데 혈압이 128에서 쭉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뭐 110 떨어질 때까지 되게 여유가 있었죠. 막 좀 떨어지는구나 막 이렇게. 이게 막 100 아래로 떨어져 90대 내려가니까 제가 정말 당황스러운 거예요. 이러다가 갈 수도 있겠구나. 이제 90에서 86 떨어지니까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더 되니까 80이 되니까 나 이제 죽는 거구나. 그랬더니 크리스찬이니까 선교단 저기 우리 그 단체 대표 그러니까 정말 잘 감당했을까요? 아니었어요. 15분 동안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죽는구나. 혼란스러운 것 자체가. 생각도 정리가 안 되고. 그래서 막 집사람 울면서 막 기도 전하고 막 급하게 막 전화로 기도도 받고 이러는데 15분 동안 정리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15분 정도 막 지나니까 제가 생각이 정리되면서 제 안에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에서 회개하는 마음들이 막 생기더라고요. 이제 그런 생각이 좀 정리가 되면서 그때 제일 처음 회개할 때 나왔던 그 용서하지 못했던 후배가 얼굴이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 정말 제가 그때 그 상황에서 그 친구랑 화해를 하고 용서를 하고 제 마음이 좀 정리가 되니까 이제 안정제도 놓고 그랬으니까 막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 5시쯤 된 것 같은데 내가 깨어 있는 것 같은데 눈을 뜨지 못하겠어요. 혈압계 이게 뭐 70으로 내려간다, 60으로 보니까 이게 94 정도 올라가 있더라고요. 이 예화는 제가 왜 드리냐면 정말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은 성장할 수 없고 우리의 믿음은 출발 자체가 더뎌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용서함이 참 어렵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누구와도 화목하고 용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이의 죽으심을 통한 그런 그 능력으로 죄로부터 구속 사업을 이루셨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한 희생의 대가를 치르지 않고서는 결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래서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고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미국 아이티 했을 때 미주나 중남미 선교사대에 자주 다가보면은 많은 선교사들이 막 자기 나름대로 사역을 감당해요. 중남미는 이제 보통 10년, 20년씩 사역한 선교사들이 많으니까 나름대로 자기 어떤 기준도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저희 아이티 선교사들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야, 아이티는 힘들겠어. 야, 거기는 선교사의 무덤이야. 노예 근성 때문에 그 나라 안 될 것 같은데. 맨날 시위하고 데모하고 폭동하고 무정부 상태고 심지어 공항에 테러가 일어나고 막 그렇게 많은 사람이 말을 해요. 저희를 위로한다고 격려한다고 그런 말을 하죠. 심지어 현지인들도 자기한테 도와주니까 고맙지만 측은한 마음으로 그런 말을 해요. 선교사님 언제 한국에 돌아가실 거예요? 장기 선교사가 별로 없는 현실이니까. 그러니까 사는 것이 선교라고 할 정도로 정말 힘든 나라가 아이티였던 것 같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안정돼 가고 있다고 하는데, 일반적인 상황으로는 이러한 표현들이, 이러한 생각들이 맞는 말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저희 부부의 생각은 좀 다릅니다. 아이티 잃어버린 영혼들을 섬길 때 정말 많이 그들을 구제하고 구호하고 도와주는 것이 좋지만, 그러나 그와 함께, 아니 반드시 그 십자가의 도라는 정확하고 분명한 복음으로 이들을 하나님의 한 사람으로 바뀌도록, 변화되도록, 체인지가 아니라 transformation 되도록 이들을 섬겼을 때 수백 년의 노예 근성이 사라지고 더 이상의 선교사의 무덤이 아니고 무정부 상태에 살기 힘든 것이 아니고 희망의 언덕으로 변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자들과 이런 꿈을 가지고 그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다섯째로 십자가는 못 박히신 예수님의 죽으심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신약 성경에는 수없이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자료 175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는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단의 세력은 보통 예수님에 대해서 구세주, 메시아, 그리스도의 구속의 원리를 의미를 삭제해버린 채 십자가 없는 메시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수께서 십자가를 빼버린 변형된 그리스도상을 가지고 있는 신학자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은 자원하신 죽음이었습니다. 얼마든지 미리 회피할 수 있었지만 예정된 죽으심을 자원함으로 홀로 고통의 잔을 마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은 우발적인 죽으심이 아니라 만세전에 죄를 구속하기 위해서 도살당할 어린 양으로서의 미리 예정되고 예고된 죽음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의 이 성육신은 십자가로 통하고 있었고 죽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은 대속의 죽으심인 것입니다. 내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저주와 형벌과 진노하심과 지옥과 죽으심을 나 대신 맛보신 것입니다. 대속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 의해 보여되는 그런 내용들은 우리 여러분 이사야 53장 보면 너무도 분명하고 잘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의 죽으심에 연합해서 우리가 죽은 바 되었지만 또한 그의 살으심에 연합하여 그 생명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또한 그의 사심으로 인해서 생명과 구원과 성령의 능력으로 더욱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십자가는 천국으로 통하는 사닥다리이고 터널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의 더러 죄의 가리움을 받는 것이 아니고 죄의 가리움을 받는 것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만드신 의의 옷으로 우리의 죄를 가려주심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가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하게 되는 관문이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이 오고 부활을 통해서 오순절이 왔습니다. 율법과 자기의식과 종교의 편견을 고집하는 유대인은 우리가 종교의 대명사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헬라인은 문화인, 지성인의 대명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헬라인들은 보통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세련된 문화, 예술, 철학, 과학, 윤리학 등 높은 그런 학문적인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사랑하고 인간의 영광에서 날마다 새로운 것인 자아를 추구하는 아주 순수한 인본주의자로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가장 고집스럽고 단단한 것이 자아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단단한 자아도 십자가 앞에서는 자기가 신이고 왕이고 주인이라는 그 높은 교만의 아성은 여지없이 깨지고 부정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십자가를 진솔하게 바라봤을 때 우리의 인간은 겸손해지고 진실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 묻은 손이 닿기만 하면 모든 것이 치료되고 해방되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를 만드신 분이고 구속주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류의 역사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큼 순수하고 진실한 사건 없었습니다. 거기서 내가 하나님과 만나서 울었고 나의 옛 자아가 죽었고 새롭게 탄생하지 않았습니까? 거짓의 두루마기를 벗어버리고 우리가 진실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의 고난을 명상해보는, 묵상해보는 그런 생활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피 묻은 손이 나를 안수할 때 나의 죄악은 말끔히 씻기시고 상처는 고쳐지고 만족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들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주시겠다는 그런 약속 앞에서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후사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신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십자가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담보로 우리와 맺은 언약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 언약은 아무도 깨뜨릴 수가 없어요. 지상 최대 약속이고 하나님 최후의 언약이고 피로 보증한 새 언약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영생과 풍성한 삶을 주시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약속 위에 믿음으로 굳게 서서 정말 십자가를 다시 바라보며 그 예수의 심장으로 우리 여러분 각자의 허락하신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우리 한누리교회 가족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